안녕하세요. 꿀잼인간입니다. 이방원은 조선을 세운 개국공신입니다. 하지만 새 왕조를 세운 후 이방원은 거의 푸대접을 받았습니다. 막내 동생에게 왕위 계승 자리를 빼앗기고 정적인 정도전에게 요동정벌을 핑계삼아 이방원의 사병을 격파하고자 하였습니다. 결국 이방원은 당시에 불만을 품고 거사를 치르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제일 차 왕자의 난입니다. 사실 제일 차 왕자의 난은 원경왕후 민씨의 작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녀는 자신의 남편인 방원에게 몸을 최대한 낮출 것을 요구합니다. 그러면서 원경왕후 민씨는 정변에 필요한 무기를 구입하기 위해 친정으로부터 도움을 받습니다. 구입한 무기를 그녀는 땅속에 숨겨두었다가 제일 차 왕자의 난 당시 무기가 부족해지자 이를 남편에게 전해줍니다. 이방원이 제이 차 왕자의 난을 일으킨 명분은 정도전이 신의왕후 한씨 소생 왕자들을 죽이려고 했다는 것이었습니다. 이방원은 결국 정도전을 죽이고 이봉 형제인 방범과 태자 방석까지 죽입니다. 태자 이성계는 제이 차 왕자의 난으로 아끼던 신하와 두 아들을 한꺼번에 잃은 것에 크게 좌절하였고요. 이후 이방원은 바로 왕위에 오를 수 있었으나 민심이 크게 동요될 걸 염려한 나머지 왕위를 둘째 형인 방가에게 양보합니다. 그가 바로 조선의 두 번째 임금 정종입니다. 이에 대해 일본인들의 반응은 정도전 너무 안됐다. 또 다른 일본인은 조선의 권력 다툼은 정말 무섭구나. 또 다른 일본인은 이방원 정말 무서운 사람이다 라고 하였습니다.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